감사합니다. 점심시간에 소개팅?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선배, 생각해봐요. 황금 같은 연차나 주말에 소개팅 나갔는데 진짜 너무 별로인 사람이 나오면요? 완전 하루 날리는 거잖아요. 근데 점심시간은 딱 한 시간만 쓰면 되는 건데요. 마음에 안 들면 회의 있다고 핑계대고 도망가기도 가능.
와! 야! 나 방금 완전 설득됐어. 나도 내일 점심 소개팅 해볼까?
자, 요리에 진심인 분들, 요리를 잘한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멀티 가성비 주방가전 샤크닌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동 주문 모발적으로 함께 하시죠.
역시 최고의 쇼호스트 샤크닌자 완판!
네, 감사합니다.
아까 소개팅 잘했어요?
보셨어요? 그냥 그랬어요.
근데 점심시간에 소개팅을 해요?
점심시간은 휴게시간이잖아요.
뭐 저도 실제로 본 건 처음이긴 한데.
엄청 좋은데? 한번 해보세요. 에너지 소비도 적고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끼고 장점밖에 없는데요? 점심시간 소개팅은 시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요. 에어프라이어도 시간 효율적으로 쓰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잘 익었다. 맛있다.
닭갈비 먹으면서 소개팅하면 좋긴 하겠다.
선배! 제 말 듣고 있냐고요. 어차피 개인 시간인데 친구 만나서 커피 한잔 한다는 개념이잖아요. 아, 점심시간에 친구 만나서 수다 떨면 업무 효율이 떨어져요? 뭐야? 왜 저렇게 쳐다보지? 설마 나 좋아해? 뭐야?